전반적으로 이제 당대표 물망까지 올랐던, 제가 볼 때 뭐 차기 정도의 당대표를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데 지금 이 댓글 논란에, 아, 댓글이 아니죠.
<laughs>
문자 논란이 한동훈 위원장에게 전반적으로 유리하게 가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친윤, 원희룡 후보나 이런 나경원 후보나, 나경원 후보 이제 비윤이라고 하지만 유리하게 가는 것 같습니까?
음,
어떤 것 같아요? 영향으로 놓고 본다면?
음, 불리해 보이지만 유리할 거예요, 한동훈 위원장한테.
아, 음,
예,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선거라는 게 근데 되게 뭐 이상한 거지만 그 이게 구도가 지금 보면 한동훈 대 반한동훈이잖아요.
예, 음, 음,
근데 한동훈의 이름만 있잖아요. 그 가운데, 그 구도에는.
어, 어.
그러면 이미 한동훈의 판인 거죠.
아, 프레임 자체가, 아, 음,
예, 예. 문자 역시도 그 안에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우- 우리 정치는 원래 그런 거잖아요. 뭐 이런 표현은 좀 다구리? <laughs> 이런 이건 적절하지 않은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거기에 대한 집단 폭행, 예, 집단 폭행에 대한 뭐 집단 뭐, 뭐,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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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런 것에 대한 연민이라든지 지지 정서가 그, 그 예, 예, 대한민국 정치를 보시는 분들에게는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근데 내용과 무관하게 뭔가 셋이서 다 공격하라는 모양새가 되는 것 같아서 되게 불리한 이슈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한동훈 위원장의 지지층들을 결집하게 하거나 아니면 이 판 자체를 한동훈이 보이게 하는 방식으로 이끌어갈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봅니다.
<laughs> 예, 예, 예. 집단 폭행. 음, 옛날로 하자면 뭐 이지매 같은, 예. 어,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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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근데 어제 또 금결 하나 꿨습니다. 기- 합동연설회가 끝난 뒤에 기자들과 얘기하다가 김 여사가 이렇게 문자를 보냈는데 텔레그램 메시지를 보냈는데 거기에 답을 했으면 나중에 이게 밝혀지면 야당에서 국정농단이라고 공격하지 않았겠느냐.
음,
이 말은 돌려 말하면 여사가 본인이 답을 안 해서 국정농단까지 안 갔지, 본인이 답을 했으면 여사의 시도는 국정농단이다 라는 주장으로 들릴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슬해서 아슬아슬해요.
요것도 좀 금기시되는 표현인데, 어,
진짜 아슬아슬해요. 이게 그 이런 거잖아요. 댓글팀은 그러니까 댓글과 관련된 정치적인 가장 큰 사건은 드루킹이고 그거는 유력한 대선 후보였던 김경수를 몰락시켰던 결정적인 사건이고 그럼요.
예, 그렇죠. 음, 지금도 피선거권이 없죠.
국정농단은 마찬가지로 이 보수당의 전신정당을 말 그대로 멸망하게 한 사건들이 이게 지금 아무렇지도 않게 전대에 지금 자꾸 나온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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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 좀 위험한 신호라고 보긴 보는데 뭐 한동훈 위원장이 지적하려고 했던 건 왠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문자 자체가 국정농단이라기보다는 민주당은 여사와 관련된 대화 모든 것들을 국정농단이라고 주장하니까 내가 대답했으면 당신들 그렇게 주장하지 않았겠느냐라는 취지였겠지만 단어 자체가 가지는 그 파괴력이 워낙 세죠.
이렇게 공격할 거다. 예, 음, 음, 파괴력.
이거 좀 계속 뭔가 저는 보면서 조마조마해요. 예.
예전에 사실 제 기억으로 한 사, 오 년 전만 해도 집권 삼 년 차 될 때는 레임덕이라는 단어도 언론에서 함부로 못 썼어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그런 프레임 자체가 레임덕을 가속화시키고 사실은 의도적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잘 안 썼는데 지금은 탄핵, 뭐 여사의 국정농단 이런 게 너무 자연스럽게 쓰이고 있어요.
뭐 지금 법사위에서는 대통령 탄핵 관련한 청문회도 연다고 하고, 어, 뭐 이- 그 계속 이렇게 아슬아슬해요.
어, 청문회도 연다고 하고.
계속 정말로.
음, 전반적으로 여당의 이 상황에 대해서 국민의힘의 미래 꿈나무로 지금, 어, 미래, 지금부터 꿈나무, 미래라면 너무 뒷일만 되니까 <laughs> 김재섭 의원님께서 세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예. 음. 그 제가 불출마, 그러니까 출마 선언을 한 적은 없지만 불출마 선언을 했는데 거기에 썼던 표현이 그거였어요.
예.
저는 이게 새 시대의 새벽이길 바랬지만 알고 보니까 그 시대의 마지막 밤이었다라는 이야기를 표현했거든요.
어. 음.
그 시대의 마지막 밤이라고 하는 것은 그동안 이 년이 넘는 동안 국민의힘이 보여왔던 우리 당의 못난 모습들, 그러니까 그거를 극복하는 새 전당대회가 아니라 그냥 이 시대를 마무리하는 진흙탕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를 했고, 이 전대는 좋든 싫든 비윤과 친윤의 십자가 밟기를 해야 되는 선거가 될 건데, 어, 그 방식이 가장 진흙탕인 방식으로, 가장 낮은 방식으로, 가장 후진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예. 음.
그래서 너무 공장님 말씀 같지만 지금이라도 어, 남은 대, 대통령 삼 년의 임기 동안 여당으로서 보여줘야 되는 정책적 비전이 이런 것들이 좀 등장했으면 좋겠다.
음. 음.
예. 새 시대를 열어야 되는 제 입장에서는 이 마지막 밤을 보는 입장이 착잡합니다.
알겠습니다. 음. 일단 구시대 인물 다 쓸어버리고, 예?
<laughs>
같이 막 멱살 잡고 싸우다 같이 물러나라.
네.
새 시대는 내가 열겠다. 지금 어, 바뀌고.
뭐 그런 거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어, 김재섭 의원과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앞서 이제 채상병 특검법, 김재섭 의원님은 민주당이 제안한 채상병 특검법은 여러 가지 독소 조항, 예를 들어서 뭐 재판 기간까지 지정을 해준다든지 또는 어, 특검 후보 추천 많이 알렸지만 그걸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추천하든지 이런 게 좀 문제가 돼서 법적으로 문제가 됐는데, 만약에 새로운 독소조항을 뺀 아니오면 적극적으로 뭐 대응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본인이 이제 발의하겠다고 했는데 어제 경북경찰청이 어, 채상병 순직 사망 사건에 대한 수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이제 기소하기로 했죠.
음,
임성, 아, 송치하기로 했죠. 임성근 전 해병대 사단장은 빠졌어요.
빠졌죠.
어, 수색을 하라고 했는데 이게 수중 수색을 하라고 한 건 아니다.
음,
그거는 대대장이 잘못 오해를 한 거다.
음.
그래서 이분은 죄가 없다라고 했어요. 요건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이제 또 여단장은 들어갔다면서요. 사단장은 빠져 있고 또 밑에는 또 들어가고.
여단장은 들어가죠. 사단장은 사단장이 지시해서 여단장이 그걸 받아서 지시했는데 그 밑에 포병 대대장이 쫙 잘못 이해해서 전파를 했다. 근데 여단장은 또 들어가 있어요.
예. 그 약간, 약간 거기선 저는 좀 찾아봐야 되겠지만 거기서는 윙?
예.
약간 이런 생각이 일단은 첫 번째로 들었고, 어, 이번 특검법은 사실은 그 뭐 수사 결과를 지켜보자라는 우리 국민의힘 이야기를 했지만 제 생각에는 원래는 수사 결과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예. 음. 예.
왜냐하면 어, 민주당이 특검을 내세우고 있는 그 배경에는 경찰 수사든 공수처 수사든 못 믿겠다라는 거거든요.
음. 못 믿겠다. 음.
물론 저는 그건 굉장히 많이 비판을 하고 있지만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공수처 수사 못 믿겠다고 하면 결국 특검이라는 전제를 깔아놓고 접근하는 거니까 이게 뭔가 서- 앞뒤 맥락들을 보거나 이런 건 아니라는 얘기고.
예. 음. 예.
그러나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검을 하자고 하는 이유는 어떤 결과를 나와도 이 결과에 대해서 지금 국민들이 다 신뢰를 못 한다는 거죠.
예. 지금 경찰청이 한 게 경찰청이 맞을 수도 있지만 경찰청은 일단 수사 서류를 회수할 때 협조를 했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
틀릴 수도 있다. 그렇죠.
이런 게 있다는 거죠. 신뢰를 못 받는다.
그렇죠. 플러스 지금 이 사건은 어, 대- 좋든 싫든 대통령실과의 연계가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럼 공수처를 넘어서 특검을 해야 될 명분은 있어요.
예. 음. 음.
저는 그렇게는 봐요. 물론 뭐 당론이랑은 좀 다르지만 그런 의미에서 제가 특검을 계속 주장을 했던 거였고 어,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민주당 특검을 안 된다고 했던 이유는 그 누가 추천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문제들이 몇 개 있었어요.
예. 음. 예. 음. 예.
그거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일단 이거는 여당과의 협상을 완전히 없앴던 거였으니까 그건 당연히 뭐 비판을 하는 건데 어, 원래 이 수사권이라고 하는 것은 이 행정부의 권력인 거거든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개인의 자유를 가장 극단적인 방식으로 박탈할 수 있는 것이 수사권이고 구속시킬 수 있는 권한이기 때문에 가장 예민하게 다뤄야 되는 거고 그거는 입법권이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예. 예.
어, 행정권이 해야 되는 문제고 당연히 검찰도 그래서 행정부 소속인 거고요.
음. 예.
그렇지만 민주당의 그 특검에는 어, 대통령, 그러니까 행정부 수반의 임명권이 박탈돼 있어요.
음.
이건 위헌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음.
그리고 재판 기간도 원래는 일 심도 삼 개월인데 육 개월로 늘린 거거든요.
예.
육 개월도 이상합니다.
음.
이재명 대표 수, 사건을 육 개월 안에 심판하라고, 재판하라고 하면 민주당이 받겠어요?
음.
안 받죠.
음.
그러니까 재판 기간도 이례적으로 단축해 놓으려고 하는 것은 저는 애초에 이거는 진짜 진상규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빨리 누구 하나 만들어서 감옥에 넣겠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저는 거기서 반대를 한 거고 요 정도의 내용만 우리가 그 될 수 있다 그러면 저는 특검법을 해야 된다고 보는 거죠.
음. 음. 정치 공세다. 특검법을 해야 된다.
음.
그럼 민주당이 좀 이른바 이제 충분히 모든 협-, 협의해서 해야 되는 거니까 요런 의견도 좀 잘 받아들여서 특검법 통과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사진을 하나, 요거는 그냥 덤으로 들고 가면 유승민 의원이 페이스북에 사진 하나 올렸는데 이른바 코박콩 사진입니다.
아, 저 봤어요, 그거.
어, 봤어요? 그러니까 홍준표 시장이 한동훈 후보를 공격하면서 이제 옛날 유승민 전 의원 같은 배신의 프레임을 자꾸 하니까 유승민 전 의원이 참다 못해서 저 사진 올리고 아부하는 사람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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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요런 상황도 한마디 해주신다면.
왜 홍준표 시장님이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laughs> 한동훈 위원장이 정말 정말 싫은 건 알겠는데 <laughs> 정말 싫은 건 알겠는데 왜 갑자기 가만히 계시던 이제 유승민 전 의원까지 소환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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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겠죠. 예. 음. 예.
뭐 유승민의 길이라는 표현을 썼던 것 같은데 홍준표의 길은 뭐 그러면 괜찮은가? <laughs> 저는 이 생각이 좀 들어요.
아, 어, 어.
그래서 어 뭐 이제 배신자 프레임 이런 거인데 그냥 뭐 그냥 두세요.
음.
그 <laughs> 그냥 전대를 즐기세요.
그냥 시, 신경 끄세요.
왜 자꾸 이렇게 참전을 하시려고 하십니까?
어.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 저 또, 어, 방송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원래 이제 민주당 문제도 제가 좀 들고 왔는데 국민의힘 상황이 워낙 그래서 민주당 관련 얘기는 앞서 이제 장성철 소장님과 나눈 얘기로 장성철 소장님도 신랄하게 비판을 해주셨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네. 민주당 전대는 그냥 친명 호도 대회잖아요. 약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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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명이냐 대회인 거고 좀 극단적인 표현이지만 저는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옛날에 나치 그 뉘른베르크 전당대회 같은 느낌이에요.
음, 어, 최고위원도 후보들 나왔습니다. 몇면도 어,
그냥 어 그냥 선전선동이 난무하고 히틀러를 누가 시키느냐 이제 이거에 대한 어 뭐 물론 민주당에서는 기분이 굉장히 나쁘겠지만 나치에 비유를 했다는 것 자체가 근데 적어도 그 모습만 본다 그러면 뭐가 달라요?
예, 음, 예, 음,
그냥 예- 예를 들면 다 이재명 대표와 조금이라도 다른 목소리를 내려는 후보들이 그냥 모든 지지자들이 와가지고 개딸 분들이 와가지고 거의 막 절멸시키려고 하고 요만큼의 이견도 허용하지 않는 그런 문화라고 한다 그러면 저는 굉장히 뭐가 뉘른베르크 전당대회 뭐가 다른가 생각 들어요.
음, 예. 하, 이게 서로 잘하려는 경쟁을 해야 국민들이 좀 살기 편할 텐데 지금 보면 서로 못하는 경쟁을 하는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